김재수 농림부 장관이 청문회 과정에서 지방대 출신 흙수저라서 무시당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신을 비판한 이들에 대해선 법적 대응하겠다고도 했습니다. 그동안 다른 장관들은 청문회에서 드러난 자신의 허물에 대해 사과하고 장관직 수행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고 다짐했는데 김 장관은 모든 것이 다 억울한 모양입니다. 야당은 정신상태 감정이 필요하다며 해임 건의안을 제출키로 했습니다. 김경화 기자입니다.
김재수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국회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온갖 모함과 음해가 있었다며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제1차 농림축산식품해양
김 장관은 모교인 경북대 동문회 커뮤니티에 글을 올려 명예를 실추시킨 언론과 방송 종편 출연자를 대상으로 법적인 조치를 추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 아닙니다. 저도 제 과천 집을 7년간 전혀 전세금
용인 93평 아파트를 1억 9천만 원에 7년간 전세금 인상 없이 살고 초저금리 대출을 받았다는 지적을 모함과 음해로 몰아붙인 겁니다.
의 소장이라고
김 장관은 청문회에서 이 같은 의혹에 납득할 만한 해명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야3당 원내대표는 회동을 갖고 김 후보자에 대한 해임 건의안을 공동 제출키로 했습니다.
하실 수 있는 이분이 정상적으로 농식품부 장관을 하실 수 있는 정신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가, 저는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일방적으로 전자결재로 장관 임명을 강행한 것에 대해서 이는 국회를 무시한 처사다.
요식행위에 그친 인사청문회 제도도 손보겠다고 했습니다.
국민의 민의를 깡그리 무시하는 태도를 계속한다면은 인사청문회 제도 자체에 대한 좀 근본적인 재검토가 필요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김 장관은 의혹이 사실과 달라 억울했다고 맞받았습니다.
비합리적으로 이렇게 일방적으로 이렇게 매도되는 것은 없어야 되겠다. 합리적으로 제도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취지로
김 장관은 일부 감정적 표현은 송구스럽다고 하면서도 언론 보도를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법적 대응을 추진하겠다고 했습니다.
현장에서 제기되는 문제점을 보완해서 농업인들.
TV조선 김경화입니다.